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텃밭에 가자입니다. 오늘 삼월 십칠일이네요. 오늘 삼월 십칠일인데 감자를 한 이 주 전에 심었어야 되는데 밭이 다 준비가 안 돼 가지고 감자를 못 심고 오늘 감자 심으려고 잠깐 올라왔습니다. 어, 제가 한 이 주 전에 이 감자 심을 밭에다가 퇴비랑 그 다음에 그 토양살충제랑 살균제를 뿌렸고요. 그 위에다가 복합비료를 조금 뿌렸고, 어, 그렇게 해서 한 이 주 정도, 지금 한 이십 일 정도 된 것 같아요. 이십 일 정도 놔뒀다가 이제 비닐을 덮어 가지고 오늘 이제 감자 심으려고, 음, 감자 심으려고, 어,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감자 심기 전에 우리 그 뭐 말하자면 씨감자가 있어야 되잖아요. 감자를 심기 위해서 씨감자가 있어야 되는데, 씨감자는 이렇게 두백, 두백 감자가, 우리 고구마도 종류가 여러 가지 있잖아요. 뭐 물고구마도 있고 타박고구마도 있고 뭐 그, 그저 꿀고구마도 있고 뭐 그런 게 있잖아요. 이게 두백 감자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두백 감자는 약간 고구마로 따지면 타박고구마, 뭐 수미 감자도 있고 그죠? 두백 감자도 있는데 수미 감자는 그냥 요리할 때 써서 요리할 때 많이 쓰는 감자가 수미 감자고, 두백 감자는 그냥 우리가 흔히 쪄서 먹는 감자. 여기는 두백 감자입니다. 두백 감자고, 여기 지금 이렇게 보시면 제가 작년에 수확했다가 놔둔 감자인데 싹이 이렇게 나가지고 이거를 따로 한번 심어볼까 하고 올라 가지고 올라와 봤습니다. 거의 보니까 뭐 거의 감자가 다 삭아 가지고 싹으로 다 영양분이 다 빠져나와 가지고 이게 쭈글쭈글합니다. 감자가. 혹시 심으면 싹이 날지 안 날지, 이게 살지 안 살지를 모르겠는데 요것도 한번 심어보고 그렇게 심어 보려고 어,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감자는 이걸 통으로 심어도 되는데 통으로 심으면 너무 아깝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싹이 나 있는 부분들, 여기 싹이 이렇게 나 있는 부분들을 몇 가지, 몇 부분으로 잘라 가지고 이거 감자 하나 가지고 한 세 등분, 뭐 작은 거는 두 등분, 큰 거는 네 등분, 뭐 중간 거는 세 등분 해서 싹이 나 있는 부분들을 잘라 가지고 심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싹이 나 있는 데를 이렇게 자르는 겁니다. 이렇게 싹이 나 있는 부분을 이렇게 잘라요. 여기 보시면 싹이 나 있는 부분들이 또 있거든요. 싹이 자, 이렇게 싹이 나 있습니다. 예, 싹이 나 있는 거를 이렇게 싹이 나 있는 대로 잘라 주시면 됩니다. 이게 싹이 좀 안 나와 있는 것도 이제 땅속에서 감자가 싹이 트기 때문에 이렇게 여기 싹이 나 있는 거 있잖아요. 싹이 이렇게 나 있잖아요. 싹이 나 있는 데를 잘라 주면 돼요. 여기 보면 이게 싹이 여러 군데 나 있잖아요. 여기, 여기도 싹이고 여기도 싹이고, 그죠? 여기도 싹이고, 싹이 나 있는 데를 다 잘랐고요. 이제 감자 소독을 해야 됩니다. 감자 소독. 이게 칼 가지고 이렇게 잘랐기 때문에 이 면에, 자른 면에 이제 병균들이 나든지 이렇게 침투해 가지고 이게 이거를 그냥 싹이 안 나고 죽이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이것들 소독을 해야 되거든요. 소독을 해야 되는데, 이거 어, 베노람이라는 가루로 되어 있는 마늘, 뭐 양파 이런 것들 이제 물에 타 가지고 소독하기도 하고, 그죠? 물에 타 가지고 소독하기도 하고 그냥 가루로 묻혀서 쓰기도 합니다. 마늘은 한 시간 정도 물에다 담가 두는 거고, 어. 이게 백 그램짜리인데 물 한 말에 어, 사십 그램 뭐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이거를 가루로, 감자에는 가루로 쓰기 때문에 색깔이 약간 세멘트 색깔입니다. 세멘트, 세멘트 색깔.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이거를 묻혀요. 이렇게 그냥 한 번씩 이렇게 묻혀 가지고, 자, 이렇게 묻혀 가지고 이거를 땅에다가 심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땅에다가 살균제를 많이 넣으신 분들은 뭐 굳이 이게 작물에다가는 살균제를 안 하신, 소독을 뭐 굳이 안 해도 됩니다. 자, 이게 이렇게 해서 소독은 거의 끝났고요. 자, 이제 심는 방법. 어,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감자는 심으면 감자가 달릴 때 이거 땅 그 표면 위로 올라오면서 달립니다. 올라오면서 감자가 달리고, 고구마는 땅 밑으로 내려가면서 깊, 깊숙이 내려가면서 고구마가 달리기 때문에 감자는 깊이 심어야 되고 고구마는 얇게 심어야 됩니다. 그거는 기본적으로 알고 계셔야 되고, 그래서 감자를 심을 겁니다. 감자 심는 거 음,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감자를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자는 깊게 심어야 된다고 하-, 했죠. 감자가 이게 고랑이 지금 하나, 둘, 셋, 육십, 한 칠십, 팔십 정도 되겠네요. 팔십, 팔십 정도 되는데, 음, 지금 제가 준비한 감자가 좀 많아요. 많았기 때문에 조금 원래 뭐 삼십, 삼십 센티미터 이상 넓게 심어야 되는데 저는 조금 좁게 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구멍을 냅니다. 구멍을 내고, 원래 감자는 깊게 심어야 되니까 최소한 이게 오에서 십 센티미터 이상 되도록 해 하고 구멍을 내고요. 여기, 여기 싹 있잖아요. 싹. 싹 있는 거를 위쪽으로 보이게 이렇게 심어요. 이렇게 심고 여기다가 흙을 덮어줍니다. 이게 이제 감자에 심는 거에 가장 기본, 기본적인 감자 심는 방법이고요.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구멍을 냅니다. 자, 구멍을 내고요. 좀 더 깊게 심어야 되니까 한 번 더. 어.
자, 그리고 감자 싹이 있는 부분, 감자 싹이 여기 있으니까 여기 부분을 위로 오게, 감자 싹이 있는 부분을 위로 오게 심고 흙을 덮어줘요. 자, 이게 가장 기본적인 감자 심는 방법. 자, 됐죠? 자, 요렇게 감자를 쭉 이렇게 요렇게 해서 저까지 심을 겁니다. 심을 거고, 저쪽에 비닐 안 덮어져 있는 곳에는 작년에 제가 수확했던 감자 싹 난 거, 요거, 요거를 한번 심어서 이게 클 건지 안 클 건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자 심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거, 이 감자를 요렇게 두백 감자 종류를 요렇게 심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는 저기 작년에 심어 가지고 올해 봄에 작년에 심은 거고, 작년에 어, 수확해서 먹고 이렇게 박스에다가 넣어놔서 저장해 놨던 감자, 쌍난 감자, 여기 수미 감자 종류를 싹이 나 있는 채로 심어 봤습니다. 어떻게 될지, 이게 살아 가지고 감자가 달릴지 안 달릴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한번 실험 삼아 어, 심어 봤습니다. 심어 봤고, 오늘 이렇게 해서 감자 심는 거 이렇게 집에서 먹을 감자니까 그렇게 많이 심지는 않았습니다. 그렇게 감자 심는 거 오늘 첫 번째 감자 심는 거 보여드렸고, 다음, 하, 다음 영상에서는 감자가 싹이 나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또 한번 말씀드려 볼 거고, 그리고 감자를 심고 나서는 물을 안 주셔도 됩니다. 감자 안에 있는 수분으로 감자가 싹을 틔우기 때문에 수분이 물을 그렇게 많이 안 줘도 됩니다. 안 줘도 되는데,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이런, 이렇게 되어 있는 거 있잖아요. 흙을 이렇게 좀 덮어 주시는 게 좋습니다. 흙을. 흙을 안 덮어 주시면 이게 감자가 햇빛에 노출이 되면 이제 파란색으로 변하잖아요. 자, 그런 것처럼 이렇게 심고 난 다음에 흙은 꼭 위로 흙을 한 번씩 덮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감자 심는 방법을 어, 보여드렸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